지내는 거네. 원당안처럼.
전부 다 여기는 이제 영가를 모시는 데래.
그런가 봐. 그럴지도 터가 자리가 절 터는 아닌 것 같고. 이게 막 더 찔라고 막 턱을 그어놨네.
잠시 후 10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100m에서 좌회전. 올라가는가 봐. 또 좌회전.
차는 뭔가?
요리 뭐나 해인사는.
차는 뭔가?
저러 가야 된다.
내려가가 가야 될 거네. 그게 이게 지금 해인사가 아니고 이게 뭐 그만 쫓겨난 해인사 거긴 것 같아.
내려가 가야 돼.
원당암처럼.
어.
경로를
조계종 그게 아니고.
어.
조계종 해인사 그걸 말하는 기지.
그렇게 그게 지금 그렇지 그렇지 합천 해인사.
합천 해인사라고 막 한다 이거 말하잖아. 그런 거 해인사 큰 거 있다 이거.
근데 요거는 지금 약간 쫓겨난 암자 절 있잖아. 그거를 요 해인사인 것 같아. 막 올라오는데도 해인사 화살 배놨대 여기.
해인사 뭐 들이받으면 얼마나 크노 그제.
응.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 그때
그렇게 그래.
떡방아까지 몇 개인 줄 아나?
그래. 그 안에.
그 안에다 한다대. 떡을.
그래 그래. 아 자체가 떡방아까니 그래. 그래 그런 해인사 그거 제일 말이다 그래.
얘는 없다.
경치 좋다. 그리고 그거 한번 가볼라 그게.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뺑뺑 돌았다, 야, 우리.
그래.
염려그 운전해가지고, 씨, 뺑뺑 돌아가지고.
아 그때 아주머니 계실 땐가?
다음 우리 다 있었다.
그래 한번더 헤맸다 언젠가. 깨끗하다. 그때 비 좀 왔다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억새축제. 황매산.
옛날에는 억새풀 있었잖아, 황매에서. 그때 그거 할 때 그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도적 그거 찍을 때.
그래. 그때
네.
아이, 놀래라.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5월 가정의 달을 앞두고 가족분들 생각하시라고 주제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어디 가는데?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날 힘들게 하지만 그래도
어? 어디 가는데?
생태 테마파크.
사랑해. <laughs> 문자번호 샵 8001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 통해서 보내주시면 무료입니다.
청와대 세트장.
그리고 오늘 소개된 모든 분들에게는 저희가 또 김치 세트 보내드릴 테니까, 김치는 누구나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요. 집에 쌓여 있어도 괜찮습니다.
어디 가는데? 차 못 들어가는 거야.
봄꽃 여행 떠나요.
음악이 최고의 손님이 되는 시간, 이 음악을 모십니다.
청와대 세트장도 합천에 있나?
점심마당. 세상에서 가장 믿고 의지했던 이와의 이별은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죠.
안 가야 되겠다, 이거.
예.
그것도 납득할 만한 이유를 듣지
말라고 올라가는데 뭔가 올라가는데.
깐다, 도로.
못하고 관계가 끝난다면 말입니다.
아이, 차.
작곡가 차이콥스키는 자신을 오랫동안 지지해줬던 후원자 폰메크 부인과의 결별을 무척이나 힘들어했습니다.
들어가야 돼.
오늘 들어볼 곡은요, 폰메크 부인의 편지가 끊긴 1890년 이후에 작곡한 교향곡 6번 비창이죠.
공상공사하네.
차이콥스키에게 폰메크 부인은 애정의 대상이라기보단 정신적 지주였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리기 힘들어했던 내성적이면서 불안이 많은 우울한 성격의 차이콥스키에게 폰메크 부인은 물질적으로나
봐, 이 사람들 걸어가잖아, 그자.
해인사 상가.
정신적으로나 한없는 지지를 보내줬죠.
이거 맞는가 봐.
직접 만난 적도 없이 편지로만 안부를 주고받았던 15년간
이거 맞는 것 같은데.
그러네.
그녀에게 보낸 편지는 1200통에
너가 맞는 것 같아.
아, 해인사 상가 단지 종합인 게, 저 안내도 있네.
달했다고 하는데요. 이 관계가 끊겨서 차이콥스키는 좌절을 느꼈고 그녀의 절망의 하나의 교향곡에 매진했습니다.
아이, 흡연 금지 해놨다.
곡이 완성된 건
우리 여름 우리 한 번도 안 왔다, 그자?
여기 왔대지, 뭐.
1893년 차이콥스키의 나이 53살의 일인데요. 그해 10월 작곡가 자신의 지휘로 초연이 이루어졌지만 그 절망적인 느낌 때문인지 그리 좋은 반응을 얻지 못했습니다.
야, 상가는 뭐 식당이다.
식당이네, 식당.
어쩐지 우리가 왔었으면
저 길이 해인사 가는 길이 아니고.
물어볼까?
얼마나.
식당에 가, 안 그러면 요 사람들이 공사하는 사람들 알고 있지 않을까?
이거 그거 있네.
뭐, 지도.
관광 안내 그거 되어가 있지.
제목을 이 작업은 비창으로 많이 알려졌지만 열정적, 감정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 물어보는 것도 괜찮은데.
교향곡 6번에는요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보통의 교향곡은 2악장이 조용하고 느리고 또 4악장은 화려하고 웅장한 편인데요. 이 작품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2악장은 비교적 빠르고 4악장은 끝없는 슬픔으로 빠지는 듯한 분위기 속에서 끝이 납니다.
초등학교네.
차이코프스키는 초연한
예?
해인사 초등학교 가는 게.
10일 만에
해인 초등학교도 있다.
해인 초등학교.
와.
이거는 식당
진짜?
이리 늘어나.
가는 길이고, 식당 가는 길이고.
초등학교 있다는 말은 큰 동네에 있었는데, 그러면.
그래, 동네지. 동네.
지금 이제 뭐, 비유돼 갖고.
깊이 감미로운
응, 지금 한 폐교됐겠지 않을까.
이거 그래.
차이콥스키의 교향곡 6번 B단조 B창 작품 74번입니다.
옛날에 그럼 그 말이 그렇게 컸단 말이다.
오늘은 2악장 한
그러지, 그 학교에 있을 정도로.
응. 그렇게 우체국도 있고 형님.
로렌
물어봐라, 물어봐라.
농협 있고 다 있어.
응.
말 좀 물어보시다. 해인사 올라가려면 어디로 갑니까?
요 밑으로 내려가셔갖고 올라가셔야 된다는데.
응?
해인사 가는 길 앞으로 500m.
밑에 내려가가.
그리고 500m. 해인사 가는 길 500m 해놨네요.
걸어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뭐 밑으로 내려가갖고 500m라고 해놨는데.
우체국도 있고.
그래, 안동에 비하면 뭐 500m 3천.
응.
경찰서도 그게 어느 한 동네는 그냥.
그럼 이게 마을이라.
그래.
해인지구대 삼에서.
지금은 이제 진짜 관광지 돼갖고
응, 응.
500m 같으면 더 한참 내려가야 되고. 아까 우리 올라갔던 길 아이가? 한 2.500m 되는 삼촌.
해인사 직진. 직진.
응?
직진.
직진.
또 해인사. 아니고 화장실. 저 길이네, 저 길.
그래, 차가 못 올라간다니까.
맞다. 그때 그리 헤매다가.
차 못 올라가.
걸어가야 돼, 걸어가야 돼.
물어보자. 아니 물어보자 야. 잠깐만 한번 물어봐봐.
걸어가야 못 올라가다니까.
걸어가야 된다니까, 그래. 저번에도 요,
얘가 얘가 전번에 이리 갔다 이거.
어, 맞다, 그래.
그 해인사 가려면 어디로 갑니까?
어, no, no.
얘를 가야 돼.
No thank you.
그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요 있네, 요 물어봐라.
걸어가야 된다니까.
걸어가 올라가야 돼.
가만 진짜 차 대기 가고 있다.
저가 긴가 봐.
요래 올라가는 거야.
걸어 올라가야 된다 이거.
이,
요래 해인사 올라갑니까?
해인사, 상가다 쇼핑센터, 박물관,
써놨네.
요는, 그래, 우리가 그때
해인사.
얘 뺑뺑 돌아야 돼.
절이 없어갖고, 어, 요 돌았던 자리야.
얘.
그래, 이거 한번 돌았던 자리네.
뺑뺑 돌았던 자리를.
그래. 해인사 절은 또 없잖아, 봐라.
없다니까는 뺑뺑 이게
그 상가, 그래.
절이 제일 꼭대기 있어.
그래요?
그럼 우리가 해인사를 한번 두 번인가 헤맨 것 같은데.
이게 뭐가 오르는데.
이거 세우고 걸어가야 된다니까, 그래.
해인사가
자꾸 말귀를 못하네. 저번에 걸어가기 싫어서 안 갔다, 이거.
해인사라고 그래. 그래. 해인사라고 있긴 있구만은 그지.
그래, 걸어가야 된다니까. 차로 떼놓고.
주차장 이거 대안하고 걸어가야 되는데.
일단 뭐 차드리고.
해인사 가는 차.
박물관.
써놨다, 이거 해인사.
해인사가 몇 미터고 해.
0.9km.
900m네, 그러면.
그걸 그래도 우리 여기까지는 왔다.
응. 근데 차가 돌아놓을 수 있나, 이거?
200m 같으면
에이구, 얘 주차장인데. 주차장인데.
그래, 걸어가야 돼.
저번에 얘가 뺑뺑 돌다 그랬다.
그 절 입구가 어디고, 근데.
그래, 그래. 그거 멋진 그래.
주차장이야, 주차장.
아, 저 밑에 주차장에서 그 들어갔잖아, 그 옆으로.
아, 사람들 막 걸어 나오더라.
그래, 그래, 걸어 나와가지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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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걸어가야 돼, 그래.
우리 때 사람들 막 걸어 나오더라, 그지?
응, 응, 응.
아이고, 이거 비오면 차 다 버리겠는데.
엉망진창 되겠네.
응. 지금은 먼지야 뭐 고가리에 뭐 필요 없다마는.
걸어가야 돼. 뭔가.
그래, 올라가 볼기가.
그냥 가. 갈래? 가볼래, 저래?
근데 한 4, 5, 4, 지금 한 그거 왔으니까 반만 걸어가면 될 거 아니야. 저 밑에가 긴가 봐.
그러지.
밤에 한참 올라가야 된다. 얘.
이 산길 900m면 이 얼마 된 거나.
아니, 여기서부터 900m가 1km네.
그래. 요리가 요리 들어가야 돼, 걸었어.
그건 1km 걸어가야 되는데.
1km 10분만 걸으면 되지.
저리 걸어 들어간다면 저리 사람들 노더라, 이가 봐.
그래.
그럼 뭐 오기 싫은 사람 여기에 서가 있고 우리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번 갔다 올게 해도 해고.
10분만 걸으면 되는데.
10분이 더
가봐요. <laughs> 나 안 갈라.
자기도 안 갔기가.
가보자.
그럼 아버지, 아주버님은 그럼 뭐 그거 할랍니까?
나 안 갈라.
차에서 시원하게.
차에서 잘라.
어제 무리했어. 이 똥짜발이를 자기가 요리하면 되겠다. 아주버님 해인께네.
사서 그거 갔다 오자.
그래.
차 세워놓고, 밖에 나가서 산 밑이 더 시원하겠다. 차 안보다.
저 암자에 누 자라, 요 암자에.
정자에.
요 정자에.
너희 전쟁.
이거 그때 뭐 막 팔고 그랬었는데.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봐봐.
나물 같은 거 막 안 팔았나?
잠깐 놔놓고 가야 되겠다.
에이, 참으로 이렇게 힘드나.
땀 찔찔 나갔다, 그러니까 또.
잠바 벗고 반팔만 입고 가.
살 닦고 이지.
그늘인데 나무 밑으로 가는데. 맞죠? 저리 부정적이고, 부정적인 사람하고 상종을 하지 말았겠는데.
상종하기만 해라.
밖에 땀 있으면 안 돼요.
키 나오고, 안 가르친다.